어우, 섹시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우, 멋있죠? 우리 사장님.
저도 맞아요.
맞아요. 우리 사장님 날씬해요.
이렇게 구겨 넣어놨어. 자, 77까지 맞아요. 이렇게 제가 77인데 보이시죠? 괜찮아요. 괜찮은데?
편하죠, 사장님? 편해요, 이거.
자, 이거는 우리가 18,000원에 우리 엄마들 이거는 아시잖아. 이 레이스 자체가 비싼 건데 사이즈가 이렇게 있잖아요. 77까지 다 되잖아. 그쵸? 아, 문자로 주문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자, 바지는 요거 39,000원인데요. 자, 베이지색은 29,000원. 자, 베이지색 29,000원짜리 주문하시면 똑같은 디자인인데요. 원단이 이게 없어서 원단 품절로 인해 세일합니다. 남아있는 베이지 색상 사이즈는요, 66 한 장, 88 한 장이 남아있습니다. 원단 품절로 인해 제가 29,000원 드리니까 사이즈가 맞다면 지금 전화 주세요.
청바지도 꼭 끼는 것도 좋지만 약간 저는 이렇게도 입어요. 저는 여러 가지로. 달라 보이잖아요. 더 날씬해 보여, 이게. 전체가 너무 통이면 퉁퉁해 보이거든. 근데 이거는 여기가 딱 맞으면서 퍼지기 때문에 되게 날씬해 보여, 지금 이게. 청바지 스판, 네, 스판인가요? 네, 스판이에요, 살짝. 그죠, 선생님? 살짝 스판이에요.
네, 스판이에요.
살짝 스판이에요. 이게 너무 편해.
스판이에요.
이렇게 앉을 때는. 제가 앉을 때 앉을 때는. 그죠? 이렇게 해도 너무 편해, 제가. 보셨죠? 너무 난해하지가 않아, 엄마들이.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가 지금 시니어잖아. 시니어들도 입잖아, 지금. 그죠? 이렇게. 너무 괜찮아, 이렇게. 너무 편하네, 그리고. 여기가 고무 밴딩이 되기 때문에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 괜찮아, 좋아요. 네. 이렇게 반복기로 옷 입으면 멋쟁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입으셔요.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나이 생각하지 마시고 저같이 이렇게 입어보세요. 팔 멋있어 보여, 이렇게. 너무 난해하지도 않고. 그죠? 청바지 하나 입었을 뿐인데 이렇게 멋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방 보세요. 가방도 이거 얼마나 예뻐, 이렇게. 가볍고. 28,000원. 얼마 안 하죠, 여러분. 이렇게 굉장히 재밌는 거야. 너무 무거운 거는 여름에 안 좋아. 어깨 아프고. 그러니까 이런 거 딱 들으시면.
아, 제가 청바지 66 입었거든요. 66 입었는데, 저는 66 입으니까 66 입었거든요. 그러면 퀸즈님은, 제가 그러면 77을 한번 입어봐 드릴까요?
여름 청바지 가격은 49,000원입니다.
여름 바지야. 한여름 바지. 한여름 바지예요. 제가 66 입는데 제가 77 입어봤어요.
네.
77 입었는데 괜찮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